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 취임 5개월 만에 나라가 그야말로 절단나고 있다는 비판이 여기저기서 끊이지를 않습니다. 경제면 경제, 외교면 외교, 거기에 이제는 안보까지 총체적 난국도 이런 난국이 있나 싶습니다. 최근 한미일 군사훈련이 독도 인근 해상에서 이뤄진 것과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는 일본의 자위대를 정식 군대로 인정하는 처사이자 일본군이 유사시에 한반도에 들어올 수도 있는 활주로를 열어주는 매우 중차대한 일이자 친일국방, 친일안보라고 직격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두고 국힘당은 또다시 색깔론과 종북몰이를 들고 나오기 시작을 했고, 급기야 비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진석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충격적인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정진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의 일본군 한국 주둔설은 문재인의 김정은 비핵화 약속론에 이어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망치는 양대 망언이자 거짓말이다. 조선은 왜 망했을까? 일본군의 침략으로 망한 걸까? 조선은 안에서 썩어 문드러졌고 그래서 망했다. 일본은 조선 왕조와 전쟁을 한 적이 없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이 외에도 가짜않지도 않은 말들을 이어갔는데, 조선이 일본의 침략으로 망한 것이 아니라 안에서 썩어 문드러져서 망했다는 것이 정진석의 주장입니다. 물론 해석에 따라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요. 친일하던 것들이 나라를 통째로 팔아먹었지요. 그리고 그 친일파 후손들이 지금 또다시 나라를 망치고 있다는 것도 사실이고 말입니다. 또한 내부의 문제와는 별도로 일본이 침략한 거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정진석은 일본이 조선 왕조와 전쟁을 한 적이 없답니다. 이 무슨 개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왜구의 수없는 역사적 침략을 전면 부인하는 발언이자 친일 본색이 아니라 이 정도면 왜구 본색이 드러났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일본이 역사적 사실을 계속해서 왜곡하고 있는 것에 동조하는 발언으로서 그냥 묵과해서는 안 될 그런 발언입니다. 아무리 정쟁으로 자신들이 처한 위기를 모면한다고 하지만 이거는 도를 넘어도 너무 많이 넘은 발언이죠. 이에 대해서 박홍근 원내대표는 정진석 위원장이 일제가 조선 침략의 명분으로 삼은 전형적 식민사관을 드러냈다. 귀를 의심케 하는 천박한 친일 역사 인식이며 집권여당 대표로서 역대급 망언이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또한 오늘 이재명 대표는 긴급 안보회의를 소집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밀실에서 강행했던 지소미아 문제부터 이번 윤석열 정부의 한미일 합동 실전 군사훈련까지 이 보수 정권이 들어설 때마다 일본의 군사 이익을 뒷받침하는 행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최종 결과가 한반도에 다시 일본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게 되지 않을까, 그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심히 우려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러한 문제들을 지적을 하면 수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김없이 시대착오적인 종북몰이 그리고 색깔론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해방 이후에 친일파들이 했던 행태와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반도의 평화와 민생 경제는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군사적인 대결과 전쟁의 위기가 커질수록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심화되고 경제 충격이 더 커지는 것은 자명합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전가될 것입니다. 자신들의 정치적 곤경을 벗어나자고 강대강 대결을 통해서 군사 대결 위기를 고조시키는 것은 국민과 역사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전쟁 나도 상관없다. 전쟁도 불사한다. 이런 태도가 전쟁을 실제로 불러옵니다. 국가적 재앙인 일본과의 군사동맹 우려에 대해서 대통령이 직접 국민께 소명하고 한미일 합동 실전 군사훈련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의 위험천만한 아마추어 안보 행보에서 국민과 나라를 지켜나가겠습니다. 오늘 최고의 전문가분들을 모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조언을 듣겠습니다. 그리고 국민과 함께 이 안보의 위기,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다시 평화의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들으신 것처럼 저들은 정권만 잡으면 늘 친일 본색이 드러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북한보다 더 위협적인 존재가 바로 일본이고 절대 같이 갈 수 없는 나라가 일본이라고 생각하는 1인입니다. 가뜩이나 국민들은 경제 불황으로 겨우겨우 하루하루 힘든 날을 보내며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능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 이 윤석열 정부의 행태 때문에 이제는 안보까지 걱정해야 하는 지경까지 와 있습니다. 전용기 의원도 이런 말을 합니다.
최근 한미 해상훈련 지점을 동해로 공표했던 미국이 일본 정부 항의 후 일본의 수정은 물론 해상자위대까지 일본 해군으로 호칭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우리 외교부와 국민의힘은 이에 대해 강력히 항의하고 즉각 시정을 요구했다는 기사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국방부와 외교부의 무능이 이 참사를 일으킨 것입니다. 대체 윤석열 정권의 일본 눈치를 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굴욕의 역사가 반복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일본이 이렇게 날뛸 수 있는 것도 우리 정부의 무능으로 자초한 일이다, 이렇게 봅니다. 애초에 일본군 자위대를 동해에 들인 것, 독도 150km 인근까지 데리고 와서 군사훈련을 시작했기 때문에 더 자기 영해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준 꼴입니다. 심지어 일본군은 자위대입니다. 자기 국토를 방어하는 자위대를 우리 동해 독도 150km까지 와서 군사훈련에 참석하게 해준 것은 일본의 자위 영역을 동해까지 확대시켜준 꼴이고, 이로써 군대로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일본의 선 넘은 야욕을 충족시켜준 꼴이 되었습니다. 도리어 해명을 하지 않고 거꾸로 반일의 색깔론을 더 씌우고 있다며 성만 내고 있으니 국민들은 황당하기만 합니다. 반일은 낡아빠진 운동권 이념이고 친일은 새로운 보수의 이념입니까? 해명할 말이 마땅치 않다고 질문하는 사람을 매도하는 것은 해명해야 할 사람의 자세가 아닙니다. 일본에 대한 저자세 외교, 매달리기 외교도 부족해 일본 해군으로 표시되어 합동훈련을 전개하는 윤석열 정부의 대일 정책은 국민을 설득할 수 없습니다. 아무런 공로나나 국민의 동의 없이 마구잡이로 추진해서는 안 됩니다. 일각에서는 한미일 삼각 군사 동맹까지 가는 것 아니냐라는 걱정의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11일 일본군 침략으로 조선이 망한 것은 아니다라는 망언까지 하고 있습니다. 심각하게 우려를 표합니다. 정부 여당이 해야 할 일은 대일 외교의 원칙을 분명히 천명하고 원칙 있는 외교를 통해 친일 논란을 불식시키는 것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제발 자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거기에 윤석열은 이명박근혜 근성을 버리지 못하고 또다시 학교를 서열화시키고 학생들을 서열화시키기 위해서 또다시 일제고사를 부활시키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설마 일제를 그 일제로 착각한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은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폐지한 학업 성취도 전수평가를 원하는 모든 학교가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학생별로 밀착 맞춤형 교육을 위해서 국가가 책임지고 기초학력 안정망을 만들겠다라며 일제고사를 부활시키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저는 윤석열이 어린이집 예산 등 삭감하고 또 이런 식의 교육정책을 이어가는 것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지 자식이 있어도 저럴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을 두고 또다시 치맛바람 열풍이 불고 아이들이 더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불행한 일을 겪게 되지는 않을까 우려스러운데, 전수평가를 원하는 모든 학교라는 단서를 달았으니 대한민국 모든 학교는 거부하면 될 듯합니다. 본인이 한 말도 선택적 기억을 하는 사람인데 학생들에게 밀착 맞춤형 교육을 하겠다는 말 설마 믿을 학교는 없을 거라 봅니다. 윤석열이 하겠다는 것에 반대로만 가면 그것이 곧 나라가 사는 길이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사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